예, 안녕하십니까. 저 17.2절에 자바의 이벤트 모델에서 자바에서는 이벤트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우리가 17.1절에서 이벤트란 무엇인가 이거를 살펴본 적이 있었죠. 그래서 자바의 이벤트 모델을 delegation 모델이라 그래요. 위임형 모델. 위임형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위임해 준다는 얘기죠. 이벤트가 발생하면 네가 네가 처리해 이렇게 위임해 주는 모델이 바로 위임형 모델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UI component에서 이벤트가 발생되면 해당되는 listener에게 이벤트 처리를 넘겨주는 방식이다. 이게 지금 선뜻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 제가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제 화면에 자바로 프로그램을 짰어요. 당신의 주소를 입력하십시오. text field를 주고 뭐 여기에다가 이름을 입력하십시오. 뭐 회원 가입란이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래놓고 여기다가 제출 버튼을 눌렀어요. 제출, 여기다가 취소 버튼이 있었어요. 그죠? 그러면 사람이 주소와 이름을 입력하고 제출 버튼을 누를 것이다. 누를 것이다 이거죠. 눌렀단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 받아들일 이벤트는 뭐겠어요? 주소 입력이 끝나고 엔터키 칠 때 그걸 이벤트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까? 그땐 받아들일 필요가 없죠. 뭐 주소만 입력해서 저장할 게 아니니까. 그러면 주소가 입력하고 엔터키를 치면 커서를 여기로 보내는 이벤트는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름을 입력하고 엔터키 치고 입력한 다음에 이거를 눌렀을 때, 제출 버튼을 눌렀을 때 이건 뭔가 처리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인터페이스를 나타낸 건 누구예요? 자바 virtual machine이겠죠? 당연하죠. 그죠? 자바 virtual machine에서. 그럼 자바 virtual machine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프로그램은 뭐예요? event driven 프로그램이니까 무한 루프를 돌고 있겠죠? 자바 virtual machine이 사용자가 입력하고 요걸 누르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그죠? 그럼 언젠간 이거를 누를 것이다. 누르면 어떻게 해요? 자바 virtual machine이 판단을 합니다. 누르면 판단을 해요. 이게 눌려졌구나. 눌려졌구나. 그러면 이것과 이것이 눌려졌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이벤트가 뭐다 한다는 것은 자바 virtual machine이 미리 알고 이벤트 관련 클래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조금 이따 배우겠지만, 그죠? 이벤트 관련 클래스들이 많이 있는데, 요 버튼이 눌려졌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이벤트는 아, 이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뿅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해서 이 버튼과 연관된 부분에 event listener라는 놈이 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우리 사용자가 프로그램에서 등록을 해놔야 돼. 그죠? 그리고 그 listener 안에 이벤트 처리 루틴이 이렇게 있어야 돼. 그죠? 처리 루틴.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이렇게 짜놔야 되는 거야. 그러면 자바 virtual machine은 이벤트가 발생하면 해당되는 클래스에서 객체를 뿅 생성해서 이 객체를 가지고 이 처리 루틴을 불러줘요. 불러줘요. 이 객체를 가지고 이 처리 루틴을 불러줘요. 그러면 처리 루틴에서 그 이벤트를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뭐예요? 항상 뭐예요? 자바 Virtual Machine은 GUI component에서 이벤트가 발생되면 그것에 해당되는 listener, 해당되는 listener를 바로 누가 등록을 해? 우리가, 우리 사용자가 프로그램을 짜면서 등록을 해요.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게 하는 방법. 지금은 잘 모르시겠죠? 그래도 아, 요러한 형태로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벤트 처리를 위한 component에는 아까 여기 버튼 같은 경우, 그죠? component에는 해당 listener가 등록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프로그램 짤 때 등록을 시켜놔야 돼. 그죠? 그렇지 않으면 그걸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그 자바 Virtual Machine이 그 이벤트를 넘겨주지를 않아요. 그걸 반드시 등록을 시켜야만 넘겨줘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에는 버튼이 여러 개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똑같은 형태의 버튼이. 그럼 요걸 눌렀을 때는 요 이벤트를 처리해야 돼요. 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요 이벤트를 처리해야 되고, 여기는 요걸 처리해야 돼요. 뭐 이럴 경우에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해당되는 listener가 다 등록돼 있어야 되고, listener에는 이벤트를 처리할 처리 루틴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 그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자, 이게 바로 뭐야? 이게 자바 Virtual Machine에서 수행되는 거겠죠. 그죠? 그럼 어떤 GUI component에서 버튼이면 버튼, text area면 text area, 필드면 필드 이런 데서 이벤트가 발생하면, 즉 사용자가 뭔가를 조작을 하면 발생된 이벤트에 따라 해당되는 listener에게, 해당되는 listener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해당되는 listener에게 이벤트를 전달을 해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발생된 이벤트에 따라서 해당 listener에게 이벤트 객체를 전달한다는 얘기니까 자바 Virtual Machine은 어떤 GUI component에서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것과 연관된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뿅 생성해서 이게 바로 무슨 객체야? 이벤트 객체야. 이벤트 객체야. 이거를 해당되는 listener에게 이 객체를 전달해 준다 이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 객체를 전달한다는 얘기는 바로 뭐야? 그 listener에 등록된 이벤트 처리 루틴을 호출한다. 호출할 때 이 객체를, 이벤트 객체를 매개 변수로 준다. 그 얘기. 그죠? 조금 어렵습니까? 자, 이제 뒤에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직접 예제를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17.2절에 자바의 이벤트 모델, 즉 이벤트 관련 예, 자바 이벤트 모델은 위임형 모델이다 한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17.3절에서 뵙도록 하죠.